싫으니까 조용히 한다?
아니, 누가 지금 내가
아니, 맞기 싫으니까 조용히 한다? 와, 방금 말 들었죠?
라면님 이제 올라오시지
맞기 싫으니까 조용히 한다. 이게 무슨 뜻인지 우리가 해석해 볼 필요가 있거든요. 맞기 싫으니까 조용히 한다?
강원도가 찾아올 수
그거 맞아?
아니, 야, 시작이나 해요.
아니. 아니, 아니, 라면량님, 라면량님, 라면량님.
나는 웹툰이 제일 재밌어. 한번 합시다.
이라스대랑 개인톡 하죠, 평소에 좀 가끔씩. 그렇잖아.
자주는 안 하는데 하긴 해요.
응, 가끔씩 하잖아. 도대체 뭔 말을 했길래 애가 저래? 맞아, 그거?
아, 진짜 진짜 가끔이에요.
아니, 뭔 소리를 했어? 도대체가?
뭔 말을 했길래?
아니, 이라스대 그냥 발발발발.
게임 시작이나 해봐.
아니, 이라스대 그냥 발발발발 지금 이라스대 PTSD 와가지고 레디도 못하네?
지금 당근을 흔들어주세요.
그냥 당근 흔들지 말고 emote 써라, emote, emote.
반문도 안 했는데 당근이 방금 전에 들었어요?
Emote 써라, 이렇게.
방금 전에 들었어? 자, 당근은 없대.
아니.